우리도 버디하고 리액션 다 하기, 세레모니 하기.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네. 저는 준비돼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어, 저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오십으로 해주시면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오십! 자, 기수형의 목을 베듯이.
아, 지금.
목을 왜 이렇게 베는 거예요?
아, 목이 뻐근하더라고요, 또 요즘.
와, 진짜. 야, 대단하다.
아우.
대단하다.
대단하다. 아, 대단해.
아, 이겨야 됩니다. 네, 더 이상.
네.
느낌 있어요.
아니, 왜냐면 그 이따가 분장이 엄청 세거든요. 이거 아이라인 내려가셔요.
아니, 뭐.
네.
내려가시오?
네요.
이기고, 이기고 있을 때는 상대방을 약한 자에 터치하지 않겠습니다.
네, 역시 배려.
저는 그냥 홍인규가 골프 열심히 치다가 어, 빨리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우리 홍인규 씨.
기수형이 우측으로 밀리는 병이 있었는데 그걸 고쳐왔더라고요.
어.
오십
심장클럽에서 고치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셨어요.
와, 거기 갔다 왔어요? 심장클럽?
네, 거기 갔다 오셨어요.
거기 가면 안 돼.
죄송한데 그 오 개월에 갖다 줘요. 오 개월 전에.
아, 진짜.
약 파시는데 이분.
네.
<laughs>
보니까 홍보 열심히 해.
아, 프로그램 여기서 홍보하기 있어요?
약 팔고 계시는데?
프로그램, 프로그램 여기서 홍보하기 있어요?
아, 같이 살아야죠.
아, 알겠습니다.
네, 같이 그래.
같이 믿고 살자고 하는 얘긴데.
아, 거기서 고쳤죠.
네, 아, <laughs> 아이고.
거기서 팁을 얻어서 고쳤고, 뭐 반세 스윙부터 해서 반 만들어 세게 치는
네, 오케이. 오, 역시.
예, 예, 뭐 그런 거 많이 했죠.
스윙부터 해서, 예, 테크트리를 통해서도 잘 보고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우동고는 왜 없앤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우리 우동고.
예? 우리 동네 고수 왜 없앤 거예요? 시청, 시청률 좋았는데. 예.
시청률이 영 점 영영이 나왔대요, 형님. 자, 우동고를 생각하며 밀리는, 아,
안 밀리는데요?
아, 안정적으로 치셨어요.
없어졌어요.
역시 심장클럽의 힘이다.
심장클럽을 갔다 오고 나서, 와,
오, 나이스.
예.
이렇게.
역시 심장님 최고예요.
어우.
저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 예. 나가십니다.
저예요.
네.
서로, 서로 답답하신가 봐요.
서로, 서로 좀 못 믿어.
서로 막 나가려고.
음.
제일 화 내부, 내부 분열.
어, 내부 분열.
대단한 놈이, 정말 대단한 놈이에요.
불러주시면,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부드럽다.
야, 요번 대회, 요번 대회 기대된다.
와, 진짜 부드럽다.
요번 대회가 기대가 돼. 아니, 너무 두 분의 스윙이 아름다우니까 우리가 너무 초라하게 느껴져.
아니, 아니, 진짜 부드러운데 임팩 때는 묵직하게 들어가요.
음.
자, 백십오.
아무도 안 물어보네. 어, 잘 쳤다, 이거.
아, 좀 컸어요.
탄도도 높고.
훅 들어갔어요. 아, 부드럽게 치면 이렇게 커요.
백스핀, 백스핀. 아니, 나쁘지 않아요.
일단 제 생각엔 클럽 선택부터가 잘못됐어요.
백피.
잘못됐죠?
아, 백십오 잘 갔어요. 괜찮아요.
네, 백십오 괜찮아요.
근데 인규가 거리가 좀 나요, 아이언 거리가.
풀 수 있어요.
네.
어.
구 번을 컨트롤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이정은 프로님처럼 묵직하게 들어갔어요.
음, 너무
역시 부드럽게 치는 게 도움이 많이 되네요.
전 그냥
와, 컨트롤. 와, 컨트롤.
좋다.
와, 컨트롤.
예, 아유, 예.
와, 변기수 다르네요.
감사합니다. 예.
어, 죄송해요.
따라라라 따따라라
아니에요.
네.
따따따 따라라라라 따따따 세리머니 준비.
네.
따라라라따.
그거는 좀.
저 때문에 내리막이 심하세요.
한번 이걸로 이걸로 한번 밤만 나름이다 이걸로 이 손 피고 안 피고가 참 크게.
네, 스키점프 한번 타고 가시죠. 네.
어, 스키 동호회 오셨구나.
네, 네, 우리 스키도 제가 내리막을 한번 멋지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오늘 홍인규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예, 오늘 한 열 편 찍어야겠는데.
조합 아이템 먹고, 네. 네.
어, 새로운 계산인데요.
오, 오, 뭐죠? 오!
이건 뭐죠?
역시 조아란!
아, 저거는 그거 아닌가요? 어, 가운데 손가락 아닌가요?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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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거는? 저거는 가운데 손가락이죠? 저희한테 먹이는 거죠, 그림자로. 자, 그림자로 먹였어요, 지금.
<laughs>
자, 보세요. 여러분들, 분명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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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서 이렇게. <laughs> 저, 저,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잘했어!
요건, 어?
잘했어! 어, 좋아요. 잘했어.
요건, 요건 저희를 먹인 건데요.
얘기해야죠? 네.
어, 분명히, 예.
넌다는 얘기죠? 네.
분명히 우리에게 중지를 보여줬어요. 자, 봅시다.
자, 조아란 내리막 심한 펫. 자, 갑니다.
어, 터치감 좋아요.
갑니다.
터치감 좋다.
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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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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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이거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나이스 스키! 아, 역시 제가 또 뭐 부족한 점 채워줘 감사합니다.
어, 아니야.
아, 역시.
어, 어, 나이스.
어, 네.
중지샷, 중지샷.
이제 감 잡아가네.
기분 좋았어요, 방금.
아.
네, 발재간이.
아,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훅라이 전문이라 슬라이스 못 쳐요. 훅라이 프로, 이정후, 네, 훅라이 전문 프로.
아, 근데 왜 제가 홍라이죠?
아, 지금 그 제가 데이터를 봤어요, 골프존. 전체 데이터가 훅이, 버디가 만 이천 개 계시고요.
아, 진짜 그게 나와요?
슬라이스가 구천 개.
그게 나오나 진짜?
네, 나와요. 다 들어가면 있어요.
얘 그냥 뻥 치는 거예요.
네.
아, 뭐.
<laughs> 신경 쓰지 마요. 예.
더블유지 투어 가면 다 나옵니다. 네. 그린 안착률 칠십이 퍼센트.
우리 홍인규 씨 지투어대 나가서 꼴등했던 기억 있잖아요.
그렇죠. 네. 저런 나이를 못 넣었죠.
백이십 명 중에 백이십 등.
네. 저런 나이를 포포됐죠. 포포됐죠.
뭐?
포포됐죠.
버디, 버디. 자, 세 번째가 날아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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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더블유지 투어 이런 게 나와야죠.
그래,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렇지. 오, 좋아. 그렇지.
거기서 이제,
오, 좋아.
어, 세 판이에요, 지금.
거기서 이글을 했다. 그러면 여기서 이글을 했으면
어, 이거는 좀 더. 어. 아량이라는 단어도 있잖아요.
아량.
이기고 있을 때 베푸는 아량. 또 오지랖 또 최고 아니겠습니까?
음.
우리 또 기수요.
아, 저희가 오지랖이요.
예, 그리고 우리 또 우리 조아란 프로님 또 좋아하시니까 이럴 때는 비겼기 때문에 찬스권을 주는 센스.
음.
이것이 바로 변기수의 아량.
아, 저는 이정은 프로가 허락을 한다면 찬스권을 양보하겠습니다.
이정은 포의 아량.
이걸 달라고요?
아니야, 이거 말고 이제 저기서 뽑을, 얼굴 봤죠?
네.
갑자기 얼굴 인상 찌푸린 거 봤죠?
<laughs>
이걸 달라고요?
예.
이걸 달라고요?
아니요, 이거 말고
네.
네.
저기에 있는 찬스권을 뽑을 수 있는 게 한번 주자는 거죠.
아.
꽝도 있으니까.
비겼지만. 하나 줄까요?
꽝도 있으니까 멀리건도 있겠다.
그래요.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와, 제가 마련했습니다.
뭐 이 정도 아량은 할 수 있지.
아, 좋아요.
네, 한번.
잘하셨어요.
네.
갔다 올게요.
자, 우리 기수형의 아량과 우리 이정은 포의 또 베품으로서 자, 수덕이 좋은 우리 조아란 수덕 한번 보시죠.
네. 조수덕 씨.
오,
어, 망설임 없이.
아, 보여주세요, 저희, 저희.
카메라에 한번 보고 수덕이 얼마나 좋은지. 유유 아니죠?
와, 저는 이런 거 진짜 너무 좋아요.
뭐예요?
와, 진짜.
뭐야, 뭐야, 뭐야? 뭔데?
아, 이거 약간 비밀로 할 수 있어요?
유유구만, 진짜.
진짜, 진짜 이거 비밀로 하고 싶어요.
똥이지 뭐.
아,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야, 잠깐만, 제가, 제가, 제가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아, 진짜, 진짜.
똥이.
먹어본 거 아니야, 잠깐만.
<laughs> 아, 이거는 제가 천천히 쓸게요.
수덕 좋다며.
진짜 이거 값진 거기
야, 여기 파리가
아, 진짜로?
때문에.
꼬이는데, 지금? 여기 파리 꼬여.
네, 진짜 좋은
집에 가서 쓰실 건가 봐요.
진짜 좋은 거라?
거라가지고, 진짜 좋은 거라서, 진짜로,
알겠습니다. 네, 그럼 아낄 때 이따 한번 네.
쟤도 진짜 없나 보다.
진짜.
예.
적재적소에 딱 써야지 이걸 아무 때나 쓰면은 재미없잖아요.
네, 오케이. 역시 네, 명예.
집에 가져가시면 안 돼요.
네.
반납할게요, 갈 때는.
네.
같이 가시죠.
<laughs>
저 정말? 네.
네.
뭔가요?
티샷이론, 티샷은 이정은 프로.
티샷 이거 이번에 제가.
음, 음.
지금 약간 왼쪽에서 우측으로 바람이 부는데 그런 거는 다 감안하고 치죠. 딱 왼쪽 두 칸 옮겨서 어, 스트레이트 볼로.
이게 제 건가요? 네.
아, 부드럽고 강하다.
아, good shot.
정말 부드럽고 강하다.
아니, 근데 진짜 와.
아니, 백스윙은 정말 힘 하나도 안 빼고 여기서만 딱 힘 쓰세요.
힘을 하나도 안 뺐다고요?
아니, 아니 힘을 하나도 안 들리고.
<laughs>
어, 그죠.
네. 어떻게, 어, 진짜.
가볍게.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어깨가 힘이 빠진 상태에서 쭉쭉 빠져야 제거리도 나오고, 조아란 프로도 보면 백스윙 같을 때 딱 용수철처럼 이렇게 보내놓고 막 이게, 이게 물 흐르듯이 한 번에 가잖아요.
그냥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 번에 돌아야 돼.
전 메가리 없이 치는데 생각보다 많이 간다는
아, 메가리가, 어.
오, 그러니까 되게, 되게 신기해요.
어, 많이 들었어요.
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어, 네.
메가리 골프 대 히메가리 골프. 이, 바, 바꿔요. 히메가리 정원으로.
어, 좋은데요?
어, 너무 좋은데?
어.
무슨 유러피안 투어 쓰는 사람 같다.
깡총 귀요미 약간 왼쪽으로
히메가리.
깡총,
말리면서
어, 좋다.
쿵, 캉, 탕,
히메가리.
탕, 탕, 탕.
아, 최대한 안전한
탕, 탕.
와, 제일 좋아하는
지역으로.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나이가 발보다 공이 낮을 때 아니겠습니까?
아, 또 레슨 해주시려고
예, 인규
네,
또.
씨
그렇죠.
네.
출동.
아, 저예요?
<laughs> 너예요.
<laughs> 왜 저를 이렇게 험난한 곳에 키우시려고? 강하게.
강하게 키워야죠. 강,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강하게. 네.
야, 말이,
강하게, 강하게.
네.
말이 금방 바뀌네.
네.
원래 자라나는 새싹은 또 밟아줘야 되니까.
네.
우리 홍인규 씨가
그래야 강하게 크죠.
네. 난 새싹 아닌가요?
자라 이미 이미 다 자라났죠. 왜 마흔 살도 넘었고 애 셋에다가.
아. <laughs>
근데 너무 동안이죠.
아유, 맞아요.
제 친구가
동안인데 사실은 뭐, 예, 진짜 머리가 좀 나, 떼짱이 좀, 좀 생기고 있어가지고 디보 자국.
제 진짜 동안이었는데 여기가 좀 날아가면서 네, 여기, 여기 뚫쟁이 누가 여기다 찍어쳤어요. 누가 찍어쳤어요?
아, 디보스리 하시면 돼요.
아, 예, 디보수리. 아, 예.
이렇게 디보.
그 아줌마 내가 예약해놨어.
경기과에서 좀 디보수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물 좀 뿌려주세요, 물 좀.
네, 제
어차피 괜찮아. 캐디님들이 끝나고 조 돌아가면서 디보 정리할 거야.
네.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아, 양잔디가 아니라서 <laughs> 조선잔디라.
자, 왼쪽. 그래서 아직 양잔디까지는 아니에요. 조선잔디.
어, 조선잔디라
네.
근데 잔디도 좀 이렇게 힘 있는 <laughs> 잔디가 있는데 네.
날아가가지고. 힘의가리 없는, 힘의가리 없는. 저 심지어 바, 바꾸려고 힘의가리 변기수로.
어, 좋은데요?
유러피안 프로 트로 같아. 잘 쳤다.
어, 좋다.
어, 좋다.
오, 잘 쳤다 이거. 이거 이거 붙었어.
아, 나도 디봇을 내봤어요.
어, 그렇지.
아, 러프라.
어.
네,
어, 잘 쳤다, 잘 쳤다.
아, 괜찮아요.
다행이네요.
잘하셨어요. 강하게 크고 있어요.
네, 강하게 컸습니다. 옆을 싹 밀었어요.
여기는 아홉 시, 여섯 시 사이로 쳐주시기 바랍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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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시, 여섯 시요?
예.
네.
그럼 아홉 시, 여섯 시요?
아니요, 아니요. 그린에서 방향.
아, 그러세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예.
저는
예. 저,
어, 뭐 하시는 거지?
아홉 시, 여섯 시 이렇게 생각.
<laughs> 아, 여러분 제가 레슨하지 않습니다.
아,
네. <laughs> 아홉 시, 여섯 시.
저럴 때 왼쪽에 떨구는 게 좋죠.
네네. 그래서 아홉 시, 여섯 시 방향으로.
음. 아, 이상하게 맞았지만.
어, 괜찮아요.
아니, 잘 맞았는데? 나 되게 잘 맞았는데?
좋아요, 좋아요. 와, 정확히 아홉 시, 여섯 시.
와.
저 되게 잘 맞았어요.
와. 진짜 부드러운데, 두
지금,
오, 멋있다.
팀 다 부드러운데 잘 쳐.
지금 되게 잘 맞았어요.
형 뭐 먹어? 식초 먹어? 왜 이렇게 부드러워졌어?
어, 진짜?
어.
약간, 어, 우리 아빠가 요기 다니엘이에요.
아, 정말 역시 멋지시네요.
예, 원래.
세레머니를 보고 싶어서, 세레머니를 보고 싶어서, 세레머니를 보고 싶어서, 세레머니를 보고 싶어서.
어, 요거 좋다. 에, 아. 세레모니가 아닌 세게 쳤네요. 그냥 세게.
네. 세계머니네요?
세게 머니.
아, 세게 머니네요.
네.
아,
네. 그냥, 어, 이정은 프로
아.
네.
가시는 길 고이 보내드리죠.
네.
알겠습니다.
저희 집에 가나요, 이제?
예, 예.
자, 우리 정은상조. 자, 죽을 사 아니겠습니까?
네.
자, 정은상조 가시는 길
네.
야, 이정은 프로를 또 죽을 사자 표현한 거야?
편안하게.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야.
아니, 우리를, 아니, 그러니까 만나면 다 죽는다 이런 거죠.
아, 그냥 상대방을 죽인다.
너무 잘 쳐서.
아, 상대방이 기를 죽인다.
네, 이정, 네, 그렇죠.
아, 이거 괜찮, 이거 잘 넘어갔네요, 인규야. 너, 이, 너 이거 안 했으면, 어, 이거 아니었으면 너 저기 찍혔다, 퍼터로.
예, 이정은 four, 네, 다 죽인다. 이거 아니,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안 하셨으면 오늘 샌드에 피 묻힐 뻔했어요.
이거 어때요? 야, 이거 어때요? 이정은 four 다.
<laughs> 이렇게
우리 세레모니
어, 세레모니.
또 하나.
four 다 죽인다.
아, 한 명 찍고 너만, 너, 너는 잡는다, 내가.
아, 좋다. 어, 아, 좋다.
어, 좋다.
이정은 four.
네.
살았어, 살았어.
네.
살았어. 죽을 뻔했어, 너 아까 죽이려고.
위험했어요.
네.
저 가만히 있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자, 세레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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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레모니.
어, 어,
자, 세레모니, 세레모니, 세레모니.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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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와! 아!
가운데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네, 카메라 보고.
아, 야, 대박이다.
아. 야.
우와.
아니카 소렌스탐이랑 치는 것 같잖아요, 지금.
그쵸, 그쵸.
아,
그런 느낌이지.
아니, 많이 쫄았어요.
야, 조아란 프로가 되게 어떻게 보면 진짜 상대방을 진짜 되게 존중하는 뜻에서 좋은 말을 했어요.
네. 그쵸.
뭐라고 했어요?
자기는 지금 애니카 소렌스탐이랑 치는 것 같아.
그런 느낌 너무 잘
아,
야, 이거는
쳐가지고.
골프 여제랑 치는
진짜 존중에 대한 표현.
그쵸.
느낌이라고요, 지금.
야, 이 매너, 이거 진짜 이거는 키워줘야 돼. 이거는.
그래.
어. 오, 신났다, 신났어.
샤.
애니카다, 애니카. 애니카! 헤이, 애니카!
애니카 소리스타!
와, 야, 애니카 소렌스탐엔탐스라고 해가지고.
어, 근데 지금 머리 스타일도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약간 느낌이 있어요. 지금 외국인 같아요, 약간.
네.
이야, 근데 기분 좋았죠, 솔직히.
아, 당연하죠. 칭찬해줄 때 좋죠.
조아란 프로가 선배에 대한 예우로, 아, 예우가 아니라 진심을 다해서.
아, 이따 전화번호 좀 알려줘요.
예. 예, 애니카 소렌, 같이 행사 다니게요?
<laughs> 아, 네, 그럼요.
호이, 호이.
오.
와, good shot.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다리, 다리, 다리.
러프 안 돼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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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아, 러프.
오히려 또 칭찬하니까 잘하시네.
오 미터, 오 미터 이내 한번 붙여볼게요.
오 미터 이내에 붙여본다고.
네, 네, 한번 볼게요.
오, 치네.
골프 여제.
예언 나왔다.
근데 진짜 백스윙 진짜 부드러워. 부드럽게 퉁.
오, 진짜.
아, 크다. 어떡해. 어, 한 바퀴 돌았어요, 방금.
그 오 미터에만 붙이면 되잖아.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는 개뿔.
네.
아, 미안합니다.
입이, 입이 방정이네, 입이 방정이야.
아니, 근데 요번에 너무 칭찬하니까 힘이 너무 빠지니까 채가 쓱 빠져. 지금이야.
할 수 있다.
아, 너무 커, 너무 커.
나랑 똑같아.
제발, 제발.
이게 거리를 맞추기가 어려워요.
너무 어렵죠.
좀만 딱 맞으면 많이 가서.
아, 똑같네.
어?
아, 이렇게 저는 이게 걱정됐던 거죠. 너 이게 육 정도는 가서 내려가야 되거든요.
오라매요. 네. 그럼 세레모니 한번 보여주세요.
왼쪽 십 센티미터를 보고. 어,
아, 맞다.
오.
약 빠져.
야, 야. 예, 약바, 약바.
아직 안 건가요?
오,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저게 자멸이라고 하는 거죠. 많이 당황하셨어요.
당황, 당황했어요.
어떤 라이죠?
또 훅라이 또 전문 프로라.
네, 다섯 번째 쓰고 있고요.
그쵸? 훅라이 전문이죠. 슬라이스는 못 넣죠.
뭐야?
오, 할만하다, 할만하다.
이게 지금 그러니까 그린 스피드를 못 읽으니까 이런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아.
야, 이거
아, 일부러 그러시는 거예요?
아직 이 전자담배 그립이 잘, 네.
얘가 자, 저희가 멀리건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니 이게
네, 어. 근데 멀리건이 안 돼요. 오케이 받으면.
오케이.
골프존 잘 모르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 뭐 여러분 저희 주려는 마음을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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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착한 형입니다.
예, 예.
나이스!
아깝다.
자, 이번에는 십사 번 게스트 티샷입니다.
찬스. 네, 찬스홀이 있어서 여기서 이긴 다음에 찬스를 받으면 우리 할 수 있어요. 네, 제가 이정은 프로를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네.
아, 어렵다.
어렵죠?
네.
아, 요거는 그냥 저는 커도 돼요.
드라이버 티샷 하면 될 것 같아요.
커도. 어프로치 좋아해요.
아예요?
그러니까 다 치세요. 그냥. 저는 커도 좋아해요. 띄우는 어프로치 좋아합니다.
응원합니다! 리듬감 때문에 너무 잘 쳐서 리듬감을 흐트러야 돼.
<laughs> 쿵쿵.
가사를 몰라.
야, 이거 좋은데 분위기.
리듬감.
와, 이거 진짜 못 쳤다.
We will, we will rock you.
We, we, we like you. 리듬 흔들어야 돼.
We are. 야, 야, 대단하다.
아, 리듬 흔들, 와, 안 흔들려.
대단해. 야, 안 흔들린다. 안 흔들린다.
와, 안 흔들려.
야, 에이스다, 에이스야, 진짜.
와.
안 흔들린다.
우승 조만간 볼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 더블유지 투어 우리
오, 잘 쳤다.
아니, 오르막 폿에 진짜 기가 막힌 데 떨어졌다.
네, 완전 잘 쳤어요.
이거 이제 버디.
이정은 뽀의 우승을 꼭 보고 싶습니다. 너무 잘 쳐요.
야, 버.
이렇게 어수선한데도 잘 치네.
<laughs> 제 머리가 어수선하잖아요, 지금. <laughs> 덮여가지고.
자, 이제 어, 마지막 도미홀에 자, 티샷을 하게 된 조아란 프로.
네네.
어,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아, 관절이 좀 아프네요. 예, 시작.
네, 자, 조아란 화이팅!
파이팅!
당신은 챔피언입니다. 그치, 그치, 제,
오,
오, 좋다.
대박!
nice, nice. 진짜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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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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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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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nice on. 아, nice on.
역시 빛을 발하는 조아란, 그 어렵다는 백육십오 미터를 멋지게 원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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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절이야. 이럴 땐 후원을 기다립니다.
어이구. 네.
예, 골프 칠 때 관절 아프면 정말 힘들거든요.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여기다 이렇게 딱 해가지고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예.
네 컵.
자, 이거 만약에 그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홍인규가 이걸 넣, 넣고요. 찬스골을 획득한다면 홍인규가 워낙 운이 좋았던 친구이기 때문에 예, 약하지만 않게 후회 없는.
약하지만 않게.
야, 아, 정말 저는.
약했다.
아, 좀만 더 칠걸요.
자, 이제
아.
진짜 아깝다.
네, 죄송합니다.
아.
시간이 왔어요. 우리 퇴근할 시간이 왔죠? 여러분들 퇴근을 원한다면 카메라 흔들어! 야, 흔들어 주세요. 자, 아, 신났다.
아, 신났다. 자, 사 연패 이후에 삼 연승을 달리고 있는, 네, 이거는 다음에 삼 연승 변기수.
삼연승 갑니다.
요새 대세예요. 너무 잘 쳐요. 그리고 골프존을 매일 하루에 한 게임씩 치고 있더라고요.
자, 우승 펫 멋지게 버디 세레머니. 버디 세레머니. 멋지게 버디 세레머니. 자, 우승 펫 멋지게 버디 세레머니.
흔들어주세요. 샤, 샤, 하, 하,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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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바바바밤, 빠밤, 빠바바바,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빠바바 빠바바바.
아, 감사합니다.
아, 어, 지금 자, 어, 저희 장안동 국가에서 지금 두 시 타임을 맡고 있는 네, 우리 변기수 씨와
안무 연습하세요?
예, 칠 년 전에요?
함께. 네, 칠 년 전에. 네.
네, 어, 그리고 어디였죠?
저는 네, 관광 나이트 네, 열두 시 반 타임을 맡고 있었는데 어, 와이프랑 같이 갔는데
네.
네네.
어, 스피커가 그 차 앞에 있었나 봐요.
네.
제가 하는 멘트를 다 들, 들어가지고 와이프가 울고 있더라고요, 차에서.
네. 너무 우리
너무 불쌍해서 우리 남편이.
저 도와주세요.
네.
나오세요. 춤추러 나오세요. 뭐 하세요? 맥주 시키면 부킹 안 되니까 양주 시켜 이러면서.
어, 그 멘트를 아, 한 이십 분 동안 와이프가 들은 거 난 몰랐지.
네. 어, 근데 죄송해요. 저도 사실 양주 못 사 먹어요. 여러분들 잘 되시길 바랄게요.
어, 이렇게 막 그 했는데 또 목소리만 듣다 보니까 와이프가 울고 있더라고요, 차에서.
이러면서.
진짜 울어요.
네.
왜냐면 저도 우리 와이프랑 같이 간 적이 있거든요.
어. 네.
전 정이, 장인어른이 나이트클럽 일하는 거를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세상에 여기 앞에 계시는데 일을 못 하겠는 거야.
네. <laughs>
아 진짜로 농담 아니고 장인어른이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처남이랑 같이 여기 앞에 보고 있는 거야.
네.
나 놀아야 되는데 여러분 모두 나오세요.
어.
여러분들. 어 근데 장인어른이 눈 맞을 때마다 좀 미소 좀 해가지고 일로 돌고 너무 힘들더라고.
어. 맞아.
어.
근데 그만큼 이게 그 가족을 위해서 사는 가장들의 삶이란 진짜 네, 그런 책임 있는 가장 만나시길 바랄게요.
그렇죠. 우리 오늘도 열심히 일했습니다. 아. 네, 오.
네. 근데 중요한 건 어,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잠깐 우리 소감부터 한마디씩 들어볼까요?
네. 네.
제 소감이요?
네.
네.
아유, 제 소감이 아니라 언니 소감 먼저 들어야죠.
아, 우리
네, 네.
어, 역시.
오늘 별명 생겼죠?
그렇죠.
조아란 프로의 진짜 너무 멋진 선배를 존중하는 표현.
어. 그렇죠.
저 애니카 소렌스탐이랑 치는 것 같아요.
와.
아, 진짜 그런 느낌이었어요.
애니카 정은스탐.
거의 흔들림이 없어요.
네.
십 대 거의.
한번 얘기해 주시죠.
우리 십
아, 뭐 진지하게 해야 되나요?
어이, 뭐, 뭐 재밌게 해도 돼요.
<laughs> 아니, 일단 너무 재미있었고요.
네, 편하게.
너무 이제 무동고 같은 엠씨였는데 같은 팀이 돼서 너무 좋았고 또 저희 같이 프로
네.
네, 그렇죠.
했었잖아요. 너무 재밌었고 이거를 좀 기회를 발판 삼아서 저 좀 많이 불러주시면 네, 저 지금 약간 백수거든요.
음.
<laughs> 네, 방송이 다 끝났어요.
아.
그래서 네, 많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네.
많이 우쭈쭈 많이 해주시니까 또 이번 주 또 더블유씨투 시합인데
네.
네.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왠지 좋은 기운
네.
저도 우승할 것 같아요.
받아서 좋은 성적 낼 것 같습니다.
너무 잘 쳐요.
네.
네, 그리고 또 조아란 프로랑 이렇게 또 처음 봤는데 너무 너무 뭔가 좋은 기운이 있는 것
음. 귀엽잖아요.
네.
네.
같아서 네, 좋은 기운 받아서 이번에 좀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착한 또 선배 밑에 또 이렇게 톡톡 튀는 개성 넘치는 후배들이 자꾸 나와줘야 이 골프 업계가 더 발전하고 저는 많은 사랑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쵸. 그쵸.
개성 넘치는 우리 프로 골퍼분들이 세상에 참 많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정말 아름다운 페스티벌을 많이 만들어주시면 이 코로나가 끝나면 정말 여러분들의 가치가 더 올라갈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아란 프로.
아, 오늘 저도 이렇게 좋은 자리에 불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었고요. 또 제가 마음 놓고 뭔가 놀 수 있는 느낌? 좀 재밌게 막 예능감도 터트리고 막 언니 만나가지고 언니한테도 좀 이렇게 막 어, 언니 멋있어요.
음.
잘 쳐요. 이런 것도 이제 해보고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더 라이벌 앞으로도 또 쟁쟁한 사람들 나와가지고 재미있게 플레이하면서 또 대결할 것 같으니까요.
네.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야,
와, 말도 잘해. 역시 명 엠씨. 와.
예, 이렇게 말도 잘하고 잘 치고 잘 까불고 엠씨 잘 보는 네 명이 여러분들 이 가격에 정말 믿어, 믿어주시겠습니까?
음. 내 싸게 내 따란 따라라라 따란 따라라라 따란 따라라라.
빠바 빠밤 빠바바바 빠바. 자, 삼 플러스 원입니다. 여러분 세 명을 선택하시면 한 명은 저희가 나눠 쓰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더 라이벌 일어나서 인사 좀 드릴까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어, 자, 우리 이 조아란 프로, 우리 이정은 프로가 앞으로도 어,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길 바라면서 오늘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약간 진지함보다는 예능 쪽으로 좀 더 웃을 수 있고 친구들과 같이 골프존에서 노는 느낌으로 재밌게 또 다음 게임도 준비할 테니까요. 더 라이벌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골프존 티비도 골프존 유튜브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 팬다홍을 기대해 주세요. 변기수 더 라이벌.
홍인규 라이벌
진짜 오늘 모실 분들은 어마어마한 또 숨은 실력자분들을 모셨다고 해요.
날치 형님, 강성진 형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형, 우리 형.
아, 누가 내 동생 이렇게 만들어놨어?
제가 제가 머리 큰 애가.
눈태 반대. 안녕하세요, 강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쌍칼이요!
와.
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아.
아, 아니 반칙이야 반칙.
안녕하세요, 박준규입니다. 여러분 골프를 사랑하는 박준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쵸, 드라이버 장타자 골프 칠십에 빛나는 강성진 형.
어머 어머.
와. 자, 오! 페어웨이 박, 빼박, 빼박. Good shot!
Good shot!
와! 진짜 다 봤다.
보였습니까? 자, 인규 욕심부리다 뚝 떨어져, 뚝 떨어져, 뚝 떨어져.
어, 뒷땅이 났는데, 뒷땅이 났는데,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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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달려라! 직골에 완전 해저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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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이거 들어가면 안 된다.
좋아! 오, 제발, 제발, 제발! 가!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고마워요, 형.
좋은데요? 아, 좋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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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아요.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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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아!
와우! 와우!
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아.
찍, 찍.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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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민아, 하민아, 태경아, 채윤아, 채윤아, 하민아, 빨리! 고맙습니다, 형님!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